날씨마저 완벽한 오늘. 입구부터 차량들로 문전성시. 뭐 하는 곳인지 사람들을 따라가 봤더니 갑자기 훌라후프, 제기차기, 맛있는 음식들까지. 대체 오늘 무슨 날입니까?
제10회 외남 면민 화합체육대회가 열립니다. 그 외남 면민들이 막 열심히 지금 뭐 준비도 하고 해서 오늘 행사가 잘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무사히 잘 되길 바라고 면민들 전체 화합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면민 여러분.
코로나 등의 이유 때문에 8년 만에 돌아온 외남 면민 체육대회.
안녕하세요. 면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체육대회가 특별하게 느껴졌다는 상주시장님.
강연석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오늘이 바로 어버이날이었기 때문이라는데요.
부모님들이 자식들 헌신해가지고 키웠듯이 이 나라 대한민국을 있도록 했습니다. 경쟁이 아니라 서로 이해하고 소통하고 보듬고 화합하고 즐거운 그런 체육대회로 계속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외남면 화이팅!
외남면 부녀회의 난타 공연으로 체육대회가 시작됐습니다. 각 마을의 대표 선수들이 모였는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바로 투어놀이. 화살 하나에 엇갈리는 희비. 득점하는 순간 심사위원들이 꼼꼼하게 기록했다고 합니다. 응원하는 사람도 함께 즐거운 외남 면민 체육대회. 시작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농사짓는 맨날 밭에 가서 밭에 일하는 이렇게 사람들 모여가 서로 화합을 하고 좋은 거지요. 너무 좋지요.
두 번째 경기는 바로 고무신 멀리 던지기 놀이. 고무신을 발에 걸치고 멀리 던져서 점수를 내는 놀이인데요. 가운데로 올수록 점수가 높기 때문에 힘 조절은 필수. 너무 세게 던져서 밖으로 나가면 그대로 빵점.
잘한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하네요. 고무신이 장외로 나갈 때마다 아쉬워하는 사람들. 하지만 경쟁이 아닌 화합의 대회이니만큼 그저 즐거웠다고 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바로 천하장사 경연대회. 20kg짜리 비료포대를 들고 가장 오래 버티는 사람이 승리하는 경기인데요.
머리에 대도 탈락입니다.
엄격한 규칙으로 초반부터 탈락하는 사람이 속출하자 주민들의 응원이 더욱 격렬해집니다.
쉽지 않은 경기. 이제 경기는 소상 1위와 지사 1, 2의 2파전. 헬기의 소상 1위냐, 관록의 지사 1, 2냐. 과연 그 결과는? 관록의 지사 1, 2가 승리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BTS 부럽지 않은 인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기분 좋습니다. 면접도 계속 했어요.
그 외에도 많은 경기가 열렸는데요. 훌라후프 돌리기, 제기차기와 공 던지기 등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먹거리가 빠질 수 없겠죠. 많은 분들이 다양하게 드실 수 있도록 고급 뷔페로 준비했다는데 만족스러우신가요?
아, 너무 즐겁죠? 아, 너무 즐거워요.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만나고 반갑고 좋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막 오래 못 했는데 자주 이런 행사가 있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미있고 좋았어요.
종합집계를 통해 우승팀으로 선정되면 많은 선물이 지급된다는데요. 일반 참가자에게도 추첨을 통해 경품이 지급된다고 하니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
855번, 855번, 예, 없기 때문에 다시 뽑겠습니다. 예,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당첨번호를 3번 불러도 나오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달려나왔다고 합니다. 당첨자에겐 기쁨을,
안 나와요. 지금 안 나오는 사람이 2,500명이 안 나오고 지금 앉아 있겠어요.
낙방자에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즐거우시죠?
됐으면 더 좋았을 건데 안 돼도 최고야.
종목별 시상 후에 진행된 종합시상식. 올해 우승은 송진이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진행된 축하 공연. 잠자고 있던 흥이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느낌 좀 오시나요? 드디어 봉인해제, 다같이 흔들어 봅시다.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어디? 왜냐면 행복하시죠? 좋은 날이죠?
이어서 진행된 외남면민 노래자랑.
아따, 잘 논다요.
예사롭지 않은 춤사위.
좋구나. 딱 좋은 나이인데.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르를 뛰어넘는 면민들의 춤솜씨. 댄스부터 발라드까지 모든 장르를 소화했다고 합니다. 예술적인 감성이 충만한 면민 노래자랑이 끝나고
아유, 야, 딱 맞췄네. 딱 맞췄어요.
류재복 회장님의 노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댄스 파티. 정성용 시의원님부터 강조한 면장님까지 모든 면민들이 하나 되어 더욱 즐거웠던 오늘 하루. 다들 행복하셨나요?
오늘 체육대회는 최고였습니다. 잘 먹고 잘 놀고 오늘 뭐 안전하게 마무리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년에 또 이런 체육대회를 개최해서 즐거운 <laughs> 어버이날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되어 행복했던 외남 면민 체육대회 현장이었습니다.